어, 십오 주간 뭐 들어오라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이번 주간에 어, 출애굽기 십 장 일 절 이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마음을 딱딱하게 하고 마음을 둔하게 하고 마음을 무겁게 하고 상황 파악을 제대로 할 수 없게 마-, 눈을 어둡게 만든 이유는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너에게 내가 이집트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이집트에서 그들 가운데서 행한 이 표징을, 여기는 이제 열 가지 재앙과 홍해를 건넌 것까지 포함되는 것이죠. 너의 아들과 너의 자손의 귀에 계속 전해지게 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저번 주에는 우리가 그들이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라는 문장을 한번 따라해 봤잖아요. 그래서 어, 우리가 기억나시죠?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어, 여러분 혹시 아직 기억하시고 외, 외우고 계신 분 계십니까? וידעו כי אני אדוני. 따라해 봅시다. וידעו כי אני אדוני. 근데 이제 여기서 또, 또 다른 한 가지의 방면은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잖아요. 그래서 וידעתם כי אני אדוני. 따라해 봅시다. 시작. וידעתם כי אני אדוני. 이것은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바라오의 마음이 완강하게, 고집스럽게, 딱딱하게 또는 무겁게, 무감각하게, 눈이 감기게 만드신 이유는 하나님의 영광을 더 나타내게 하고 더 드러내게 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이 바로의 마음을 그렇게 하셨다는 것이죠. 오늘 신약성경 본문에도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가 이번 주간에 함께 읽는 신약성경 본문인데요. 로마서 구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 사이에 바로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바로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어떤 일이냐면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세웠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를 어떻게 하셨냐면 바로의 마음을 더 강팍하게 딱딱하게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 진노를 보이시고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고자 멸하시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 이 진노의 그릇, 이 로마서에서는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람이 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로마서에서는 하나의 그릇은 진노의 그릇이죠. 하나님의 진노를 담을 쏟아 부어서 담을 그릇, 그런 역할을 하는 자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또 다른 그릇이 있습니다. 이 그릇은 영광을 받기로 예비된 그릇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영광을 받기로 예비된 그릇의 다른 이름은 또 긍휼의 그릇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그릇인데 여러 가지 이름으로 표현하면서 의미를 확장시켜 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영광을 쏟아 부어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우기로 작정된 그릇이라는 것이죠. 근데 그 하나님의 영광을 가득 채우기로 작정된 그 그릇이 사실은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워지기에 합당하냐? 그렇게 합당하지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그 그릇에게 합당함의 어, 수준이 하나님의 생각하는 그 수준만큼 다다르지 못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그릇에 하나님의 영광을 부어주시는 그릇이 되어진다라는 의미에서 이 그릇의 이름이 바로 긍휼의 그릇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줄에, 다음 절에 계속 이어지는 문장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영광의 부요함과 풍성함을 다 드러내고 다 알려지게 하고자 하나님이 작정하셨다. 그래서 그 긍휼, 하나님의 긍휼을 통하여서 이 긍휼의 그릇에 하나님의 영광을 붓기로 하나님이 작정하셨다라고 한다면 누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작정하셨으니까 조금 모자란다 할지라도, 조금 부족하다 할지라도, 충분한 자격이 다 백 퍼센트 다 갖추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긍휼의 그릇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이 쏟아부어서 우리가 영광을 받기로 예비된 그릇으로 우리가 창조되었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하나님이 작정하셨으니 하나님이 작정하신 그것을 누가 뭐라 하리요? 나 자신조차도 아니라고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작정하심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에게나 또 옆 사람에게 이 시간 이렇게 말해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로 작정된 긍휼의 그릇입니다. 이렇게 옆 사람에게도 말하고 나 자신에게도 한번 말해봅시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로 작정된 긍휼의 그릇입니다. 아멘. 다시 또 거꾸로 올라가서 로마서 구 장에 또 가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십사 절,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내가 긍휼히 여기겠다고 하는데, 하나님이 긍휼히 여길 자를 하나님이 긍휼히 여기다, 여기겠다고 하는데 누가 무슨 말을 하겠느냐는 것이죠. 우리가 긍휼의 그릇이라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한 것이죠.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겁니다. 누가 무슨 말을 하리요? 나 스스로에게도 자꾸 말해줘야 됩니다. 내가 좀 약해져 있을 때, 아, 내가 좀 아, 잘 살고 있지 못한 것 같아 요즘에. 그리고 아, 내 최근 몇 년 동안 아, 너무 잘 못 살았어. 아, 아, 내가 알면서도 죄에 끌려다녔어. 아, 내가 알면서도 이 죄의 고삐가 내 코에 끼어가지고 내가 이 최근 몇 년 동안 아, 내가 죄에 끌, 죄에 끌려다녔어. 근데 그럴 때일수록 그 그릇은 긍휼의 그릇으로 더 빛이 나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이 더 부어질 수밖에 없는 그 그릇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계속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 장 십오 절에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내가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나님이 하셨다는 것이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그러니까 원한다고 다 되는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내가 열심히 뛴다라고 뛴다고 꼭 내가 결승전에 가고 꼭 일 등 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죠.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영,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로 예비된 긍휼의 그릇으로 하나님이 예정한 사람이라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십사 절에 이야기합니다. 이 그릇은 바로 우리라는 거예요. 우리 각 사람. 이 우리는 첫 번째는 유대인 중에서 우리고, 또한 이방인 중에서도 부름을 받은 자들이 바로 이 우리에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백성이 아닌 자를 내 백성이라고 호세아서에 보면 북이스라엘을 이제 더 이상 너는 내 백성이었지만 내 백성이 아니라라고 했죠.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풀었지만 이제 더 이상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푸지 않겠다라고 하면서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선지자가 북이스라엘 멸망 직전에 선포하고 북이스라엘이 멸망되면서 열방으로 다 흩어져 버렸어요. 우리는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사실 제가 볼 때는 전 세계 모든 지금의 한 팔십억의 인구가 될까요? 팔십억의 인구 중에 이 북이스라엘의 가장 먼저는 다 노아의 혈통으로 다 우리가 묶여져 있는 우리 인류죠. 아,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 흩어진 북이스라엘의 열 지파들이 전 세계로 다 흩어졌는데 뭐 대한민국까지 왔을까요? 그, 그 이전 시대에 뭐 신라 삼국시대 때나 그 이전에 고려시대 때나 우리가 잘 모르지만 이게 일 차적으로 피가 섞였을 수도 있지만 이 차, 삼 차에 걸쳐서도 다 피가 섞이고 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이 섭리 안에서 이스라엘의 이 피들이 다 섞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근데 북이스라엘이 멸망되어지면서 북이스라엘 설 열방으로 다 흩어버리시면서 하나님의 계획은 뭐였냐면 그 다음 단계로는 이제는 이방인 너희들이 멸망되고 흩어짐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 단계가 일이 뭐냐면 이방인들 중에서 이제 내가 백성이 아닌 자를 백성으로, 긍휼함을 얻지 못한 자들에게 이제 긍휼함을 얻는 자로, 다시 말하면 긍휼의 그릇으로, 영광을 담을 긍휼의 그릇으로 하나님이 작정하셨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 파라오에게서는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딱딱하게 완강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의 진노를 더 부을 수 있도록 그 그릇이 일, 첫 번째, 두 번째, 한 네다섯 번째 재앙까지 부었는데 진노의 그릇이 깨져버리면 하나님의 그 일곱 단계, 여덟, 일곱, 여덟, 아홉, 열 단계까지 하나님이 붓고, 그리고 그것까지도 모자라서 그 홍해, 홍해 사건이 있어야 되는데 그릇이 중간에 깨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나시게 하시기 위해서 이 진노의 그릇을 그렇게 고집스럽고 딱딱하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 또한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셨, 하셨는데 그 누가 뭐라 하겠느냐라고 사도 바울이 해석을 해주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출애굽기 십 장 일 절에서 파라오의 마음을 완강하게 했다라는 이 말이 히크비드, 카보드라는, 카보드라는 말은 우리가 다 알지만 영광이란 단어잖아요. 그리고 그 카바드라고 하면 그게 무겁다, 무게가 나아가다. 그래서 이제 또 확장된 의미로 풍성하다, 영광스럽다, 존경받다, 이런 뜻으로 확장된 의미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때는 하나님의 영광의 무게와 하나님의 영광의 풍성함을 의미하게 되지만, 근데 이 똑같은 단어인데도 이걸 바로 이제 히필 동사로 히크비드라고 쓰여졌을 때는 바로의 마음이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에게 무게 중심을 두게 되었다. 자기의 영광을 위하여서 자기 자신에게 무게 중심을 두게 되었다. 그런 말로, 그러므로 말미암아 어, 눈이 감기게 되고 영적으로 우둔하게 되고 그리고 고집스럽게 되고 딱딱하고 굳어지게 되었다. 이런 의미로서 또 쓰여지게 됩니다. 이 히브리어에는 이렇게 두 가지 상반된 의미로 쓰여지는 단어들이 종종 있어요. 그렇죠? 똑같은 카보드란 단어인데 방금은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단어로도 쓰일 때도 있지만 자기가 자신의 영광을 취함으로 말미암아 자기 무, 무게 중심을 자기에 싣게 되는, 그런 말미암아 우둔하게 되고 눈이 멀게 되는, 그래서 고집스럽고 딱딱하게 되는, 완고하게 되는 이러한 의미로도 쓰인다는 거예요. 카보드, 자기 카보드 영광이죠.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고 자기에게 무게 중심을 두고 자기를 신이라고 하는 위치에, 신의 위치에 자기를 두게 됨으로 말미암아 교만하게 하나, 반응하게 되고 있는 모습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광을 오히려 더 드러내시겠다. 이게 사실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일이지만 이 사건이 대대로 자손 대대로 계속 이야기가 되어져서 이것이 결국은 과거의 한 번의 사건으로만이 아니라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사건이 교훈이 되어서 이 사건을 보고, 지금 우리가 읽어나가는 이 본문의 사건들을 보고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는 그 믿음의 사람들, 여러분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배우고 교훈을 얻도록, 삶 속에 적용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사건을 기록하고 이 사건을 잊게 하셨다라는 걸 지금 출애굽기 십 장 이 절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